이번 시간에는 간통 고소에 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이해의 편의를 위해서 형법상 간통죄에 관하여 규정하고 있는 내용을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형법 제이백사십일 조는 제일 항에서 배우자 있는 자가 간통한 때에는 이 년 이하의 징역에 처한다. 그와 상간한 자도 같다고 규정하고 있고, 제이 항에서는 전항의 죄는 배우자의 고소가 있어야 논한다. 단, 배우자가 간통을 종용 또는 유서한 때에는 고소할 수 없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위 조항에 따라서 간통죄의 성립요건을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간통은 남녀 간의 성관계를 전제로 하는 범죄입니다. 그리고 성관계란 성기와 성기의 결합을 의미하는 것이 판례의 입장이므로 동성애나 오럴섹스, 유사성행위 등처럼 성기와 성기의 결합을 전제로 하지 않는 것은 간통죄의 요건을 구성하지 않습니다. 또한 간통은 성관계를 전제로 하는 범죄이므로 일 회의 성관계마다 하나의 범죄가 성립합니다. 이번에는 간통의 고소에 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간통죄는 친고죄이므로 배우자만 고소할 수 있고 고소권자가 고소를 취하할 경우에는 처벌할 수 없습니다. 간통죄는 성관계를 전제로 하는 범죄이므로 성관계의 직접 증거, 예를 들면 사진, 동영상, 음모, 체액 등 이러한 직접 증거가 없고 용의자가 범행을 부인하는 상태에서는 고소를 유지하기가 어렵습니다. 따라서 성관계의 직접 증거 없이 단지 추정을 한다거나 상간녀가 존재한다거나 동거한 사실이 있다거나 이런 것들만으로는 간통죄를 성립시키기 어렵습니다. 간통죄는 그 사실을 안 날로부터 육 개월 이내에, 사유 있은 날, 즉 성관계 한 날로부터 오 년 이내에 고소하여야 합니다. 이 기한의 적용은 매 성관계 일 회마다 개별적으로 적용됩니다. 다음으로는 간통의 처벌에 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간통죄는 형법에서 이 년 이내의 징역형만 규정하고 있으므로 벌금의 처분이 없고 징역형만이 선고됩니다. 하지만 최근에 들어서 간통죄 폐지 논란과 맞물려서 집행유예의 처분이 대부분이고 구속이 되는 경우는 잘 없습니다. 이미 파탄난 가정에서의 일방 배우자의 간통은 처벌하지 않는다는 판례가 있습니다. 즉 이혼소송 중이거나 장기간 별거 상태이거나 협의이혼 숙려기간 중 이런 기간 중에 발생한 간통죄는 그 보호법익인 가정이 존재하지 않는다는 이유로 간통죄는 성립하나 선고유예 등의 방법으로 처벌을 하지 않은 판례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간통의 종용과 유서에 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간통의 종용이란 배우자의 권유에 의한 간통을 말합니다. 예를 들면 대리모의 임신을 위한 성관계를 종용하는 경우가 있겠는데 이런 종용에 의한 간통은 고소할 수 없습니다. 다음으로 간통의 유서라는 것은 간통은 성립하지만 그 행위를 용서한 경우를 말합니다. 용서는 명시적으로 용서하는 경우도 있겠지만 간통의 행위를 알고도 고소하지 아니하고 정상적인 부부관계를 영위하는 등의 묵시적인 유서도 포함합니다. 이처럼 간통을 유서한 경우에도 고소하지 못합니다.